둘, 셋.
안녕하세요, 피프티피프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한 분씩 우리 기자님들에게 소개해 주시면 감사드리도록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피프티피프티의 문샤넬입니다. 안녕하세요, 피프티피프티의 예원입니다.
안녕하세요. 피프티피프티의 키나입니다. 이렇게 먼 길까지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피프티피프티 아테나입니다.
안녕하세요. 피프티피프티 하나입니다.
네, 아우, 굉장히 떨릴 텐데요. 우리 대표로 키나님께서 소감에 대해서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안녕하세요. 피프티피프티 키나입니다. 어, 우선 저희 다섯 멤버에게 이렇게 많은 관심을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오늘이 오기까지 정말 많은 노력과 준비가 있었는데요. 어, 피프티피프티의 새로운 시작을 이렇게 기, 이 자리를 통해서 기자님들과 이 자리를 통해서 보여드릴 수 있게 되어서 정말 영광스럽고 행복한 것 같습니다.
영광스럽고 행복한 것 같다라고 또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우리 포토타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정면부터 포토타임 할 텐데요. 좀만 더 밀착해서 서주시고요. 좋습니다. 먼저 손인사 드려볼까요? 네, 손인사로 맞춰서 인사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인사 한번 해볼까요? 안녕하세요. 아우, 우렁찬 목소리. 네, 감사합니다. 포토타임, 네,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포토타임 하고 마이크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포토타임 하고 마이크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우리 먼저 손인사 드려볼까요? 네, 손인사로 기자님들 한 분 한 분 눈 맞춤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정면에 계신 기자님들 계속 바라봐 주시면 감사드릴게요. 네, 아까처럼 또 밝은 포즈 여러 가지 사랑의 하트로 한번 맞춰볼까요? 아유, 웃는 모습이 너무나 아름다운 우리 피프티피프티 멤버들입니다. 네, 또 다른 하트 날려주시고요. 네, 에스오에스. 네, 포인트 포즈 해볼까요? 네. 에스오에스 포인트 포즈 해볼까요? 에스오에스. 네, 타이틀곡 에스오에스 포즈. 네, 좋아요. 기자님들 한 분 한 분 바라봐 주시면 감사드릴게요. 네, 정면입니다. 정면.
네, 아까처럼 오른쪽에 계신 기자님들 바라봐 주시고요. 밀착해서 서주시고요. 손인사로 인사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분 한 분 눈 맞춤 해주시면 감사드릴게요. 아, 우리 다섯 분이 같이 웃고 있는 모습 보니까 너무 보기 좋습니다. 이번엔 또 밝은 포즈, 사랑의 하트를 포함해서 하트 한번 해볼까요? 네, 우리 기자님들 저희의 하트를 받아주세요 라는 마음을 가득 담아서 하트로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네, 에스오에스 포인트 포즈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에스오에스. 이따 또 무대로 인사를 드릴 예정입니다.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네, 왼쪽에 계신 기자님들 바라봐 주시고요. 이번에도 손인사로 통일해서 포즈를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네, 아까처럼 사랑의 하트도 웃으면서 한번 기자님들을 향해서, 팬분들을 향해서 날려주세요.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에스오에스 포인트 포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포토타임을 마쳤고요. 이제 마이크를 받으신 후에 멤버분들과 정식으로 인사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